안녕하세요, 에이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이제 관심이 있는 핸드폰일 텐데 아이폰14 시리즈 그리고 아이폰 13 시리즈의 카메라를 비교를 해볼 거예요. 특히 이제 아이폰 13 프로 그리고 14 프로 각각 프로 모델끼리 비교를 할 건데 상황별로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자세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가장 좀 궁금한 점은 바로 아이폰14 프로 발표에서 저조도에서 2배 그리고 많으면 3배까지도 개선이 있었다라고 하는데 그게 과연 무슨 말인가? 10%, 20% 향상이 아니라 2배라고 할 만한 그런 차이가 있는가? 이게 너무나 궁금해가지고 이번에는 진짜 사진만 부셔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같이 보면서 아, 요게 과연 많이 좋아진 게 맞나? 살펴보시면 <laughs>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지금 말씀드리지 않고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갈게요. 자, 그럼 먼저 첫 번째로는 일단 좀 밝을 때 화면부터 비교를 좀 해볼게요. 제가 옥상에 가서 날씨가 맑을 때 찍어본 사진이에요. 지금 왼쪽에 있는 게 13 프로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게 14 프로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은 뭐 차이가 있나 싶죠. 그래서 확대를 해보면 여전히 뭐가 차이가 있나 싶습니다. 그나마 좀 차이를 찾자면 여기 구름 색깔을 표현하는 좀 색감의 차이, 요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구름에 빛이 이렇게 맺혀 있을 때 여기 표현하는 빛깔이 14 프로 쪽이 살짝 더 누르스름하죠. 그렇다고 해서 이런 풀 색깔의 표현이라던가 이런 게 달라지진 않았습니다. 이렇게 같은 곳을 확대해서 보더라도 아주 약간의 그냥 노르스름한 끼가 살짝 더 있다? 근데 사실상 이렇게 양옆에 놓고서 비교하지 않으면 그냥 못 알아차릴 정도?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나마 저는 좀 눈에 띄는 거는 화각이 조금 더 넓다 정도예요. 왜냐면 이번 14 프로의 경우에는 기본 광각이 24mm, 그리고 기존 13 프로의 경우에는 26mm가 기본 1배 광각이거든요. 그래서 14 프로 쪽이 살짝 더 넓게 찍힙니다. 지금 이 사진들은 완벽하게 동일한 건 아니지만 거의 한 요 정도로 붙여가지고 두 개를 마운트 시켜가지고 찍은 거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좀 화각에서 차이가 많이 나는 거를 볼 수가 있죠. 다른 또 풍경 사진 한번 볼게요. 요번 사진도 마찬가지죠. 똑같이 1배 광각으로 찍은 건데 위쪽에 하늘을 보면은 14 프로 쪽이 조금 더 노르스름하게 찍힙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쪽 일반 건물이라던가 이런 풀잎들기 이쪽 부분은 뭐 그렇게 색감에서 많이 차이 나진 않아요. 방금 전에 보여드린 이런 색감 차이 말고는 이렇게 확대를 했을 때 크게 뭐 디테일에서 떨어진다라는 게 느낌이 못 받겠어요. 오히려 14 프로 쪽이 약간 좀 노이즈가 낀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조금 더 확대해서 보면은 이 정도의 차이가 있는데 여기 벽면? 요게 아마 컨테이너 박스로 좀 보이는데 겉면에 좀 울긋불긋한 경계 라인 질감이 조금 더 노이즈가 낀 듯한 느낌이 듭니다. 14 프로가 오히려. 그리고 이쪽 벽면도 마찬가지죠. 뭔가 경계 라인이 오히려 14 프로가 더 못 잡아주는 느낌이에요. 그런데 뭐 사실상 스마트폰 수준에서 방금 전에 보여드린 요 정도의 줌을 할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는 한 핸드폰에서 봤을 때 한 뭐 요 정도 줌을 할 거란 말이죠. 요 정도에서는 뭐 큰 차이가 있나 싶습니다. 이번에는 망원 카메라로 낮 시간에 풍경을 담아봤는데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전체 큰 화면으로 봤을 때에는 큰 차이를 이제 느끼기 어려운 것 같아요. 1배 줌, 그러니까 광각 카메라랑 마찬가지로 하늘 부분에서 조금 더 노르스름한 끼가 좀 있다. 구름을 표현할 때 조금 더 약간 노을지는 게 좀 잘 표현이 됐다? 요런 거 빼고는 뭐가 더 잘 나왔다, 우열을 가리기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줌을 해보니까 이 플립에서는 14프로의 망원 카메라가 조금 더 이 디테일을 잘 잡아준 듯한 느낌이 듭니다. 확실히 14프로보다 13프로가 약간 더 뭉개진 듯한 그런 느낌이 들죠. 마찬가지로 망원 카메라 비교인데요. 이렇게 밝을 때는 사실 한 장의 사진을 가지고 그냥 비교를 하면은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줌을 해보면은 약간 좀 특이한 점이 발견이 돼요. 왼쪽에 있는 13프로보다 오른쪽에 있는 14프로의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 이 노이즈가 오히려 더 많이 낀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런 벽면 쪽을 봤을 때는 14프로 쪽이 오히려 좀 노이즈가 낀 듯한 느낌이 들죠. 사실상 요마저도 뭐 큰 차이라고 느끼기는 조금 어렵네요. 자, 이번에는 초광각 카메라로 찍어봤는데요. 워낙 밝을 때 찍으니까 초광각도 다 잘 나오죠. 마찬가지로 13프로와 14프로에서 가장 눈에 띄는 차이는 요 하늘을 표현하는 색감의 차이에서 좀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더 푸르스름하게 나오는 13프로랑 약간 더 노란 기운이 좀 끼어 있는 듯한 그런 14프로의 하늘 표현 차이, 요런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거 말고는 뭐 줌을 했을 때 뭐가 더 잘 나왔다라고 좀 우열을 가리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요런 글씨 같은 거를 확대를 해보니까 초광각에서는 오히려 14프로 쪽이 조금 더 잘 나오네요. 이쪽에서는 그늘 휴식이라는 글자를 읽을 수는 있는데 13프로에서는 요걸 처음 보는 글씨라고 친다면은 알아차리기 어려운 정도인 것 같습니다. 초광각에서는 조금 14프로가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색감을 제외하고. 그리고 이번에는 전면 카메라로 한번 풍경을 찍어봤어요. 여기에서는 오히려 반대로 13프로보다 14프로의 색온도가 조금 더 낮게 나왔네요. 그러니까 조금 더 푸르스름하게 나왔다는 거예요. 구름 쪽을 살펴보면 확실히 차이가 좀 나죠, 색감에서. 그런데 이마저도 이것 말고는 차이가 별로 없다고 하려고 했는데 전면 카메라에서는 디테일적인 요소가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이런 나무 쪽을 살펴봤을 때 와, 확실히 이거는 엄청난 차이가 있죠. 딱히 설명을 안 드려도 왼쪽에 있는 13프로는 많이 뭉개져 있고 오른쪽에 있는 14프로에서는 확실히 이 나뭇잎들이 구분감이 좀 보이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런 부분까지 확대를 해보면은 전면 카메라의 발전도가 엄청나네요.
이걸 보시고서 뭐 13프로 찍을 때 뭐 흔들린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테스트한 조건을 말씀드리면 여기 같은 mounting에다가 동시에 물려놓고서 타이머를 맞춰놓고서 똑같이 찍은 겁니다. 그래서 이런 흔들림에 대한 변수는 거의 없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없다라기보단 똑같이 적용이 됐다 라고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이나믹 레인지를 좀 보기 위해서 밝은 태양과 함께 역광으로 찍어봤어요. 다이나믹 레인지라고 하는 거는 한 화면 내에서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의 이 구분도, 요게 얼마나 넓은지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밝은 부분은 당연히 태양 부분은 날라갔고요. 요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어두운 부분의 디테일을 좀 살펴보면은 사실 뭐 큰 차이가 느껴진다라고 생각이 들진 않습니다. 다음 광각 사진에서도 딱히 뭐 큰 차이가 느껴진다라고 생각이 들진 않아요. 하늘 풍경 색감 차이 말고는 다이나믹 레인지가 더 넓어졌다 이런 거를 일반 사진에서는 느끼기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또 요번에는 밝은 화면일 때 가까이 있는 사물을 찍어봤는데요. 아까 전에는 약간 멀리 있는 건물들, 풍경들 위주로 사진을 찍었다면 요번엔 좀 가까이 있는 사진이에요. 피사체가 가까이 있을 때는 요때는 또 화질 차이가 좀 많이 나더라고요. 나뭇잎 쪽을 보면은 이렇게 잔털처럼 나 있는 작은 나뭇잎들이 굉장히 뚜렷하게 14%에서는 보이죠. 그리고 나무의 결감에서도 확실히 좀 차이가 있습니다. 멀리 있는 풍경에서는 큰 차이가 나지 않았는데 이런 가까운 피사체에서는 좀 차이가 나네요. 이번에는 가까이 있는 피사체 망원 카메라의 비교인데, 이때에도 마찬가지로 14% 쪽에 조금 더 디테일이 살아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또 망원에서는 아까 광각처럼 큰 차이를 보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줌해서 봐야 살짝 더 14%가 좋아졌다? 뭐 그 정도의 느낌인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색감의 차이는 여전히 동일하게 있죠. 약간 더 노르스름한 14%. 자, 이제 밝을 때의 외부 사진은 좀 충분히 된 것 같고, 실내로 넘어가기 전에 이번에는 접사를 좀 비교를 해봤어요. 접사라고 한다면 카메라를 피사체에 굉장히 가까이, 요렇게 가까이 두고서 찍을 때에도 초점을 잡아주고 그렇게 찍는 사진인데, 요거는 보통 초광각 카메라를 이용을 하죠. 그래서 요것도 한번 살펴보면은 이런 나무 질감을 봤을 때 요거는 확실히 14% 쪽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반적으로 좀 초광각 쪽은 확실히 14%가 개선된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결감 같은 거를 표현하는 거에서 14% 쪽이 조금 더 우월하다라는 게 좀 느껴지죠. 자, 이번에는 실내로 들어와서 같은 곳에서 다시 한번 또 찍어봤습니다. 좀 화질이 얼마나 좋아졌을지 비교하기 위해서 좀 시력검사 테스트지를 한번 붙여봤어요. 그래서 일단 먼저 광각 카메라부터 비교를 하면은 이렇게 확대를 똑같이 했을 때 화각이 넓다 보니까 조금 더 작게 표현되는 게 느껴지죠. 그래서 이렇게 일단 먼저 비교를 해보면 뭐 이 정도로 화면을 꽉 차게 확대를 했을 때는 크게 눈에 띄는 차이점이라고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조금 더 확대를 해서 한번 볼게요. 시력 0.6 요 정도의 글자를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 여기 있는 C 표시 요게 오른쪽에 구멍이 나 있는데 지금 13프로의 경우에는 약간 점이 이어져 있죠. 그런데 14프로에서는 여기에 구분감이 조금 더 있습니다. 요 정도의 좀 자세한 차이, 디테일적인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0.7 이상에서는 뭐 사실상 둘 다 구분감 없이 비슷하게 안 나왔어요. 그리고 다른 부분에서는 또 큰 차이를 느끼긴 어려운데 이 흰색 면에서는 노이즈가 확실히 13프로보다 14프로에서 노이즈가 덜 낀 게 보이죠. 약간 글자에 따라서 이 경계면이 14프로가 조금 더 무너져 있다, 그러니까 조금 더 부정확하게 나왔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런 노이즈적인 측면에서는 14프로가 조금 더 강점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실내에서 찍은 망원 카메라예요. 또 이렇게 확대를 안 했을 때는 큰 차이를 모르겠죠. 이번에도 확대를 해보면 확실히 망원 카메라다 보니까 1.0 이쪽에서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요 아래쪽으로 뚫려있는 요 C면 13프로에서는 여기서 점으로 좀 연결이 되어 있는데 14프로에서는 약간 더 구분감이 좀 보이죠. 거기다가 아까 전에 광각과 마찬가지로 요 흰색 배경에서 약간 노이즈가 14프로에서 조금 더 적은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 외에는 큰 차이를 좀 느끼기는 어렵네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인물 사진 모드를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여기 캐릭터 끝에 있는 요 면을 누가 더 누끼를 잘 따는가, 요게 좀 중요하죠. 똑같이 f2.8로 마찬가지로 맞춰준 거고요. 그렇게 봤을 때 13프로에서의 요 블러 처리, 이 아웃 포커싱이 조금 더 많이 일어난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그리고 캐릭터의 요 경계면을 살펴봤을 때는 큰 차이가 보이진 않지만 아주 많이 확대를 해보면은 14프로가 조금 더 뚜렷하게 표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3프로도 굉장히 잘 따긴 했지만 요 털들이 살짝 밀려있죠. 자, 요 정도의 차이를 제외하고는 뭐 뚜렷하게 누가 더 좋다, 우열을 가릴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인물사진 모드는 3배까지도 가능하잖아요. 인물사진 모드 이 3배 줌을 당겼을 때 요때도 비교를 해봤는데, 그러니까 망원으로 당긴 인물사진 모드인 거죠. 요때에도 1배 줌 때와 마찬가지로 이 경계 라인을 14프로가 조금 더 잘 딴다, 조금 더 이 구분감 있게 따준다, 요 정도를 제외하고는 또 엄청난 차이를 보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사진 퀄리티 자체는 사실 둘 다 너무 좋아요. 그리고 아웃 포커싱 양의 경우에는 조금 더 13프로가 많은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망원에서는 이 아웃 포커싱이 똑같이 2.8로 맞춰져 있어도 아주 큰 차이가 나진 않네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대망의 야간 모드를 비교해 볼 거예요. 주광의 경우에는 지금 잠깐 정리를 하자면 사실 핸드폰으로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그 정도까지 줌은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핸드폰으로 찍고 핸드폰으로 볼 때에는 큰 차이가 없다. 광량이 충분히 확보된 상황에서는 거의 맥시멈까지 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사실상 색감 차이가 조금 차이 납니다. 뭐 이 정도밖에 할 말이 없는 것 같아요. 부분적으로 조금씩 디테일이 더 좋아졌다, 이런 거는 차이가 날 수 있지만 큰 차이라고 느껴지진 않습니다. 물론 전면 카메라에서는 엄청난 향상이 보여진 게 사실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서 이제 야간 모드를 볼 건데, 야간 모드의 경우에는 2배가 좋아졌다.
이 3배가 좋아졌다. 요게 어떤 의미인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2배가 좋아졌다고 하길래 정말 완전히 극한의 상황에서 한번 찍어봤어요. 그러니까 새벽 2시 정도에 암막 커튼을 완벽하게 다 치고서 모든 불을 다 끄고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게 왼쪽이 13프로, 오른쪽이 14프로의 초광각으로 찍은 야간 모드입니다. 자, 차이가 보이시나요? 검은 화면 띄워놓은 거 아니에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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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세하게 들어가면은 뭔가 오른쪽에 주황빛이 살짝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있죠? 자, 일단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같은 환경에서 광각 카메라로 촬영한 야간 모드예요. 자, 요때는 오히려 왼쪽에 있는 13프로가 조금 더 뭔가 형체라도 뭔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죠? 오른쪽에 있는 14프로는 이게 뭐 찍은 건지 안 찍은 건지 모르겠어요. 사실상 뭐 2배 좋아졌다 이런 말이 너무 무색할 만큼 큰 차이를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번에는 망원 카메라로 찍어봤는데요. 또 망원 카메라에서는 요 14프로에서 그래 뭐라도 좀 형체라도 좀 뭔가 있다 이런 게 인지될 정도로 뭔가 나오기는 합니다. 그런데 너무 극한의 상황이라서 그런지 뭐 형체를 알아볼 수 있다거나 뭐 그런 거는 아니네요. 그래서 조금의 빛을 더 줘봤습니다. 자, 이렇게 사진을 찍었던 게 뭐냐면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시력 검사표를 붙여놓은 거였어요. 전등을 최저 밝기로 해가지고 거의 잠을 자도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의 밝기로 해놓고서 사진을 찍어봤습니다. 그런데 양쪽 모두 다 굉장히 좀 밝게 찍히죠. 뭐 야간 모드야 워낙 좋았기 때문에 13프로나 14프로나 뭐 굉장히 잘 찍히는 걸 보여줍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이거는 한눈에 봐도 14프로 쪽이 조금 더 밝게 찍혔다. 그리고 약간 화이트 밸런스도 조금 더 잘 찍혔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조금 더 확대를 해보면 이 차이는 훨씬 더 두드러지는데요. 왼쪽에 있는 13프로의 경우 이 종이 있는 부분, 이 부분에 노이즈가 많이 낀 게 보이는데 오른쪽에 있는 14프로의 경우에는 확실히 노이즈가 훨씬 더 적죠. 이게 2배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지 어떤 기준으로 측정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야간 모드에서는 확실히 좀 발전이 있다 라고 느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굉장히 많이 확대를 했을 때도 이 피사체의 구분감 이런 게 14프로 쪽이 확실히 월등한 거를 좀 보여주죠. 그리고 이번에는 광각 카메라로 야간 모드를 찍은 건데 이번에는 조금 더 확연한 모습으로 14프로가 훨씬 더 좀 깔끔한 이미지를 보여줘요. 일단 화이트 밸런스 자체도 보기에 부담스럽지 않은 게 실제 가깝게 나온 게 오른쪽에 있는 14프로의 야간 모드였고 왼쪽에 있는 13프로의 야간 모드는 화이트 밸런스가 좀 많이 무너진 듯한 느낌이 들죠. 빛을 흡수하기에 급급한 그런 듯한 느낌이 좀 듭니다. 확대를 해서 보면은 요때는 노이즈가 약간 좀 다르게 끼어 있다. 그러니까 뭐가 더 좋다라기보다는 조금 다른 식으로 여기는 흰색 쪽에 좀 많이 끼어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황색 쪽에 좀 끼어 있다. 이런 게 좀 보이는데 화질적으로 엄청난 큰 차이가 난다 라기보다는 이런 색감 정도의 차이가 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부분적으로 이런 종이백의 접힌 부분, 이런 부분에서는 또 14프로가 조금 더 잘 잡아주고 13프로에서는 여기 접힌 부분 거의 표현이 되지 않았죠. 뭐 요 정도의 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망원 카메라로 똑같이 찍어본 건데요. 이때에도 마찬가지로 화이트 밸런스에 대한 차이는 기존과 동일하게 있는 것 같고요. 확대를 해봤을 때 여기 있는 이런 부분감, 이런 게 14프로 쪽이 확실히 좀 더 잘 표현이 된 것 같습니다. 야간 모드를 찍어 봤을 때는 14프로가 확실히 좀 더 나아졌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2배다, 3배 좋아졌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과연 맞는지는 여전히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화이트 밸런스가 훨씬 더 깔끔하게 잡힌다. 그리고 노이즈적인 측면에서도 14프로가 훨씬 더 좋아지긴 했다. 그런데 사실 이 정도 환경에서는 야간 모드를 찍는 경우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일반적이라고 할 수 있는 외부에서 밤에 사진을 찍어봤습니다. 먼저 광각으로 야간 모드 사진을 찍어봤는데요. 와, 이때에는 또 색감이 또 다르죠? 주광, 그러니까 밝을 때, 낮에 찍을 때에는 14프로의 색온도가 조금 더 따뜻했다라고 한다면 이 야간 모드에서는 훨씬 더 차갑게 표현이 됩니다. 차갑다라는 거는 조금 파랗게 표현이 됐다는 거예요. 이렇게 구름 쪽을 보면은 화이트 밸런스에서 차이가 많이 나죠. 구름뿐만 아니라 이런 건물 사이에서도 14프로 쪽이 훨씬 더 차갑게 표현이 됐습니다. 얼마나 더 깔끔하게 나왔는지에 대해서는 그런데 오히려 13프로 쪽이 조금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요 그늘 휴식, 그늘 휴식이라는 글씨를 보면은 비교적 조금 더 요 늘자가 왼쪽이 조금 더 잘 보이는 듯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그리고 이 컨테이너 박스에서도 이 질감에서 노이즈가 오히려 14프로 쪽이 조금 더 많이 껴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찍는 거에 따라 좀 왔다 갔다 한다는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다른 쪽의 야간 모드를 다시 한번 광각으로 찍어봤는데 이때에도 마찬가지로 이 화이트 밸런스의 차이가 좀 많이 나죠. 그런데 또 이런 숲 쪽, 이 나무 쪽을 살펴보면은 이번에는 또 14프로가 더 빛을 잘 받아낸 것 같아요. 이 야간 모드를 찍는 시간의 경우에는 똑같이 한 4에서 5초 정도로 뭐 1초 정도 차이밖에 안 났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로 차이가 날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는데 상당히 빛을 받는 것에서는 좀 차이가 나네요. 그리고 지금 이쪽을 보면 아시겠지만 아이폰 정품임을 인증하는 이런 고스트 현상 여전히 있습니다. 자, 요렇게 외부에서 찍은 야간 모드까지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여기까지 살펴봤을 때 14프로가 전반적으로 야간 모드가 많이 개선된 거는 맞으나 경우에 따라서 오히려 조금 덜 나온, 그러니까 조금 더 못 나온 그런 경우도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드네요. 과연 요거를 2배 좋아졌다, 3배 좋아졌다 라고 표현을 하는 게 맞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제 생각에 추측을 하자면 뭔가 사진을 똑같이 찍어 놓고서 어떤 포인트에 측정 값을 따져봤을 때 뭔가 그게 2배다, 3배다 이렇게 표현되는 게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실제로 눈으로 봤을 때는 화이트 밸런스 말고 그렇게 큰 차이까지는 못 느끼겠는데? 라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지금까지 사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고요.
동영상에 대해서는 좀 간단하게만 살펴보도록 할게요. 동영상에서는 좀 가장 궁금했던 거는 바로 이 센서 shift, 2세대 센서 shift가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이 흔들림을 잘 잡아주는지 이게 좀 궁금했거든요. 자, 간단히 사무실 내를 좀 걸어 다녀 봤는데 뭐 양쪽 다 워낙 흔들림을 잘 잡아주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걷는 것에서는 큰 차이를 느끼기는 어려웠어요. 그래서 요번에 14 프로에서 액션 모드라는 게 들어갔죠. 액션 모드를 켜고서 한번 걸어보니까 와, 14 프로는 완전히 짐벌을 끼고서 걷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걷는 거는 이제 의미가 없다 싶어서 한번 뛰어봤습니다. 뛰어보니까 훨씬 더 명확한 차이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확실히 액션 모드는 아이폰 14 프로에서 짐벌을 대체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잘 나왔네요. 아예 이 14 프로 자체를 이렇게 들고서 이렇게 흔들지 않는 이상은 웬만큼 조금 잘 잡으려고 노력을 하면은 정말 짐벌 수준의 카메라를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신에 이 액션 모드를 찍으면은 자동으로 2.7K 정도로 크롭이 됩니다. 뭐 요 정도는 좀 감안을 해야겠지만 다양한 활동적인 거를 찍을 때에는 충분히 쓸만한 정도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아이폰 13 프로와 아이폰 14 프로의 사진들, 이 사진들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이런 걸 좀 살펴봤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제가 오늘 찍은 사진들 외에도 정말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제는 카메라가 거의 이 모바일 수준에서는 끝에 다다르지 않았나 싶습니다. 특히나 밝을 때에는 사실상 의미가 없다 수준으로 좀 생각이 들고요. 야간 모드에서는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발전이 있어 오지만 이것 때문에 13 프로에서 14 프로로 건너뛰기는 조금 그렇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만약에 11이라던가 기존 모델들, 이 13 프로보다 이전 모델들에서 오는 것에 대해서는 상당히 만족감이 클 것으로 보이는데 적어도 13 프로에서는 글쎄다 싶네요. 조금 더 가성비를 중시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13 프로 이런 중고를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이렇게 카메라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다뤄봤는데 여러분들 결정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에이트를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